가자. 제이콥 기다려. 천하무적 라라가 간다. 탄약이, 아, 버섯. 또 무덤이 또 있어? 아, 더럽게 무덤 많네.
사람을 동물 취급하다니.
우와. 설마 잠을 자는데 이런 추운 날에 이렇게 잠을 자서 여기다 철창을 가둬놓고 일을 시켰단 말이야? 와, 진짜 이랬어 실제로? 와.
아나한테 우리 같은 신념이 있는지 의심스럽다. 어쩌면 다른 목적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아무튼 뭔가 갈등하고 있는 건 확실하다. 나도 한때는 그랬으니 이해하지만 자기가 맡은 일까지 못하면 곤란하다. 또 사람을 죽일 수 있기를 기대하며 다시 순찰 임무를 맡았다. 예상대로 경계망 근처에서 주민 한 놈을 잡았다. 눈에서 빛이 사라지는 걸 보려고 직접 손으로 죽였다. 녀석이 차가워질 때까지 옆에 있었다. 꼭 마법 같다. 콘스탄틴 대장은 신성의 원천이 있으면 우리가 영생을 살고 신의 얼굴을 보게 될 거라고 했는데 난 이미 본 것 같다. 드디어 내 천직을 찾았다. 정말 오래 걸렸지만 결국 찾았다. 기분이 날아갈 것 같다.
여기 지도 같은 거 없어?
없어. 있다고 해도 폭동으로 건물이 파괴돼서 쓸모없을 거야.
위로 올라갈수록 위험해질 텐데 여기 날씨 때문에 멀쩡한 애가 별로 없.
한뚝배기 하실래요? 는 아니고.
여기가 소련 놈들이 들어간 데야?
그래. 갱도에서 뭔가 발견하고는 발굴 작업에 사람을 죄다 투입한 거야. 근데 일주일도 못 가서 폭동이 일어난 모양이야.
일하던 애들이 작업하다 빡쳤나?
그럴만도 하지. 여기 꼴 봤잖아. 아무튼 목록에 있는 거 찾아서 얼른 합류하자.
수색이나 하자.
이 지역을 수색해.
니 뒤에 이 자식아, 어? 무쌍나무! 좋아. 독구름이 환각으로 바뀐 거야? 아니면 설정을 해서 따로 설정을 해야 돼? 궁금한데? 가자. 여기로 들어갈 수가 없을까? 시청률이요? 양호한데요? 많이들 보시죠? 이 정도면. 예. 저기로 가야 되는데 이쪽 먼저 뒤져봅시다. 내가 항상 눈에 얘기하잖아. 어? 파밍은 생명이라고. 어? 다잉라이트 해봤죠? 당연히 그거 안 했을 리가. Compound bow 보호 획득. 이제 하나만 더 얻으면 되겠네. 여기 또 챌린지 무덤이구만. 딱 꼬라져 보니까 딱 답이 나오는군. 제이콥 미안해. 난 너보다 무덤이 더 중요해.
불은 아직 들어오네? 역청 우라늄 광산. 여기는 우라늄 광산이었구나.
에라이 버그 진짜.
세상에, 고대 유물이야. 대체 여기서 뭘 찾은 거지?
다시 내려갈 때 써뜨는 거로군. 아니야, 점프해서 가야 돼. 이쪽 물에 들어가면 큰일 날걸? 한번 들어가 볼까? 안 큰일 난다. 다행이다. 다음번에는 물속에도 잠수해가지고 물속에서도 뭔가 아이템을 얻게끔 해줬으면 좋겠어. 원래 툼레이더가 그래요. 툼레이더는 물속도 막 수영하고 막 그랬는데 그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게 좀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네. 다행이다. 스프링이 많이 부족하거든. 뭐든지 다 부족해요 이번 편은.
태울 수 있겠어.
그러니까 태우려면 아, 화염병.
야, 떨어지면 사망이겠는데? 예! 자! 아우! 위험했다. 오! 오, 세상에!
시작부터 꼬이네.
안 죽은 계신이다. 안 죽은 경우?
또 유물이야. 고대의 통로를 뚫고 들어간 거야. 직접 가서 봐야겠어.
아, 이런! 오.
붉은 군대 병사의 수통이야. 이 휘장은 처음 보는데? 아직 반쯤 차 있어. 어쩌면 나중에 필요할지 모르겠네.
그냥 버려! 먹지 말고! 필요하게 뭘 필요해요? 차라리 비워놓고 새로 새 걸로 받으면 되지. 수통이라 해잖아, 수통! 어? 술통도 아니고 수통인데, 어? 그냥 버리면 될 거지.
좋았어. 그들이 뭘 찾았든 저 안에 있을 거야.
저 안에도 또 유적이 있군. 또 이번엔 나한테 무슨 가르침을 줄 것인가.
누군가 채광 도구와 직접 만든 무기를 숨기고 있었어.
더는 광산 밖의 형제들이 도와주기만을 기다릴 수 없다.
소련 놈들은 이제 독성 광물 말고 다른 것에 눈을 돌렸다. 그들은 우리 선조들의 유물을 찾아 무덤을 파헤쳤다. 짐승만도 못한 놈들 같으니. 처음에는 옛 수호자들이 나타나 우리를 괴롭히는 놈들을 벌할 줄 알았다. 하지만 이젠 내가 신을 대신해서 저들을 심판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 우리는 체력을 아끼고 곡괭이와 도끼를 숨겨두고 있다. 조만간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이 함께 일어나 압제자들을 여기에 묻어버릴 것이다. 놈들이 우리의 과거와 현재를 모두 망가뜨리기 전에.
비밀 발견? 와, 나무 진짜 안 보인다. 나 그렇게 많이 아, 진짜. 나무가 이렇게 적으니까 내가 화살을 많이 못 만드는 거예요. 오야! 오! 이거는 일단 놔둬. 왜냐면 저기 물 때문에 화염이 안 붙어.
폭탄의 점화장치야. 같은 사람이 만든 거야. 아마 오랫동안 보급품을 모았나 봐.
싸제크 쓰라고 싸제, 어? 군대에서 주는 보급품, 어? 그거 별로 안 좋다고 싸제 쓰라고 싸래요. PX 가서 사란 말이야.
저기 있어. 바로 저거야. 들어갈 방법을 찾아야 해.
우라늄 광석이 거의 고갈되었을 무렵 우리 작업이 끝나버릴까 걱정했다. 하지만 갱도 안으로 들어가던 중 운명적인 발견을 했다. 함몰되어 반쯤은 손상됐지만 사람이 만든 게 분명한 어떤 방을 발견한 것이다. 안에는 1000년 가까이 돼 보이는 고대 유물들이 잘 보존되어 있었다. 우리는 채광 작업을 중단하고 노역자들을 더욱 채찍질해서 무덤 안에 귀중한 유물들을 발굴하게 했다.
진짜 노역자로 저렇게 채찍질하면서 저렇게 맨날 하루 종일 일해야 되면 얼마나 지옥 같을까.
협곡에서 살던 녀석들은 이 유물들이 발견되길 바라지 않는지 반항을 하기도 했다. 놈들을 제압했지만 지금도 고분고분하진 않다.
불만 가득한 놈들이 더 심각한 일을 벌이기 전에 젊은 몇 놈을 본보기로 삼아야겠다.
왜 남잔데 하필이면 어? 이 새끼 남자 좋아하네. 게이였구나. <laughs> 왜 하필이면 남잔데 어? 왜 그 본보기에 왜 남자냐고 어? 말을 해. 그렇지.
좋았어. 무릎 막았고. 아, 진짜 완전히 틀어막을 방법을 찾아야겠어. 광차를 하나 더 끄집어내보자. 광차를 하나 더 끄집어내보자.
이거 먼저야.
벽화가 또 있네.
네, 어서오세요.
광차를 하나 더 끄집어내보자.
그만해, 어? 반복대사 지리네, 어? 무서운 여자네, 어? 그냥 뇌리에 그냥 쏙쏙 다 박히겠다, 어?
광차를 하나 더 끄집어내보자.
진짜. DLC 이미 끝났습니다. 되네? 와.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하고 제가 보시는 화면 중에서 제가 보는 화면은 점점 어두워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은 밝은데 저는 좀 어둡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됐다. 이제 살짝 불만 있으면?
하지만 난 이 부분을 또 교묘하게 편집해서 한 번에 깨는 걸로 위장하겠지. 이게 어쩔 수 없는 진리야. 여러분들은 이걸 잊고 아, 윌리엄님은 참 한 번에 깨시는 정말 대단한 BJ구나 라고 생각하겠지. <laughs> 계획대로 해.
노동자들이 결국 참을 수 없었던 거야.
결국 그래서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했지.
오래된 고문서야. 경계심의 장점에 대한 철학적인 고찰인가?
반짝이는 눈. 향상된 생존 본능이 자동으로 근처 함정을 빛나게 합니다. 이제 함정을 관찰하는 눈이 생겼어. 무덤 완료. 붉은 광산.
하, 여기서 가져간 것 같아. 손상이 정말 심해. 어설픈 발굴 작업과 함몰 때문이야. 그래도 선지자와 연관된 건 분명해. 이 갱도가 처음으로 뚫은 통로일 거야. 나가는 길도 있을 텐데.
항상 벽으로 뛰고 점프하는 데는 표시가 돼 있다. 아, 역시 게임은 게임이야. 언차티드는 딱 교묘하게 올라갈 수 있는 곳을 딱 교묘하게 노란색으로 표시하던데. 오, 정말.
This is excellent improvement, but I'm concerned that you're still shutting yourself away at home. It's important to gradually take steps into the outside world. Take some walks. Maybe pick up a nice hobby. A girl your age, you should be exploring new horizons.